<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뭐 저렇게 나오면은 내 뭐 팔다리랑 뭐 거기랑 어? 뭐 꽈추까지 그냥 어? 뭐 해버리겠다는 건가? 아, 다치도 이미 썼는데 이씨. 아, 이거 저 이거 어떻게 저격배는 이렇게 당했지? Q도 엄청 걸은 것 같은데 이런. 아, 다치를 이미 써가지고 두 번이나 아, 빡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쉔 오랜만이네. 어떻게 할까? Q 찍고 받으면서 leash 해주고 받으면서 일단 해볼까요? 아, 쉔 되게 오랜만이네. 경험치 먹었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군.
살짝 당겨야겠죠? 저격팬 진짜 지리게 당했네. 누가 밴한 거지? 커즈하고 캐스팅 얘네가 밴했네? <laughs> 하하씨. 아, 너무하잖아. 할 줄 아는 거 변치 않은데. 더블유 이 다 배웠는데 앞도발 긁지 말고 파밍 위주로 하다가 텔, 궁 이런 거 이용해서 지원해주는 식으로 할까요? 아 진짜 씨 쉽지 않네.
명을 집행하겠다.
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 싸움 엄청 커질 것 같다.
적을 처치.
그림자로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런. <laughs> 이게 아닌데. 이게 와도 못 잡지 않을까요?
내밀어. 그래야
궁으로 한번 야무지게 잘 그거 하긴 했는데. 아, 나 쉔 진짜 좀 못한다. 뭔가 서리불꽃 건틀릿 가면 되겠죠?
알겠다.
근데 쉔으로도 신속의 신발 사도 되나요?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임.
안정된 발걸음으로.
균형을 집행하겠다.
먹어, 먹어, 먹어도 돼. 아트 노궁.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다.
나이스. 엄청난 이득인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즉시 가겠다.
아, 뭐야? 아니, 나 생각보다 쉔 잘하는 것 같은데요? 아까 솔킬 당한 건 편집해 주실 거죠, 편집자님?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나 챌린저에서 쉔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템 뭐 가는지 진짜 모르겠네. 뭐야? 아, 이거 돈 벌려고 계속 쓰는 거임? 막타가 아니라?
그리 가겠다.
돈 벌려고 쓰는 거구나. 아, 개신기하네? 많이 버나? 와, 근데 커지니까 이유가 있겠죠?
우리의 뜻이 일치하리라. 명예롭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빠지자. 공, 공 켜가지고.
목표 확인.
근데 쉔 좋다. 쉔 되게 좋은데? 이렇게 버스 타기가 좋아, 좋은 거 같냐?
안정된 발걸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상대가 프로가 많은데 생각보다 할만하네? 쉔이라 엄청 힘들 줄 알았는데. 그부가 좀 잘 봐주는 것 같기도 하고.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사이드에서 아트록스랑 라인전을 하긴 해야 되니까. 나이스. 공 써줄까 고민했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근데 쉔 버스 타기 개 좋다. 뭔가 이게 잘 굴리면 바로 그냥 쭉쭉 굴러서 끝날 것 같아.
전장의
개꿀. 요네가 못 먹었지롱.
안정된 발걸음.
나이스. 이히히히, 내가 다 맞아주지롱.
그림자로.
아깝다. 아, 전멸이 조금 오바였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우린 잘한다. 저도 은근 잘하지 않아요, 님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빨리 그렇다고 해. <laughs> 칭찬받고 싶어. 뭐, 아, 까비. 망했네. 파이크 천 원이 루시안한테 들어갔어? <laughs> 잠깐만, 게임 불리해진 것 같은데 이거? 나이스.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뭐야, 튕겼어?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즉시 하겠다.
이 차 밀게요. 난 이 차 밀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놀랄 여지가 없다.
적의 억제기를
도망가야 돼 우리. 피 상태 너무 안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게 죽어? <laughs> 닐라 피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싸움 잘해야겠다.
소리 없이.
잘못하면 지겠는데 싸움. 못 싸우면 질 수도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은 용 우리 거다. 나 생각보다 잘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그림자로.
어, 왜 이렇게 자꾸 시, 그 쉔 뽕에 취하지? 뭔가 잘하는 것 같아. <laughs> Good. Bottom 압박 주러 가자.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Nice. Top으로 밀면 끝 아닌가? 엔딩각 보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릴라가 타워 맞으면서 <laughs> 넥서스 타워를 쳐가지고 안 끝났다. 욕 먹어야겠는데? 거의 다 이긴 건 맞는데, 아, 이거 템, 템 한 방 잘못 싸움 지는 건 여전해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내야지, 끝내야지, 끝내야지. 아, 좋았다. 내 감히 팔다리 꽈추를 어? 어떻게 해버려? 바로 그냥 제삼의 뭐, 뭐라고 해야지? 어, 음, 뭐 <clears throat> 발가락. 그렇지, 발가락이 있구만. 아, 칭찬은 그부 주겠습니다. 그부가 좀 잘하는 것 같네. 나 좀 죽어. 아니 그 <clears throat> 저 <laughs> 지련패. 아, 이... <clears throat> 금. 칭찬도 받았네. <laughs> 아, 팀에 버스 캐릭터가 너무 많은 것 같아. 라인 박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밀고 가서 이 레벨이 빨리 된 거거든요, 제가. 킨드레드는 회복 시간이 많이 좀 걸릴 예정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존나 아름다운데? 게임이? 미드 라인 어차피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이것까지? 미드 라인 어차피 천천히 밀거든요, 상대 빅토르가. 이렇게 하고 시야까지 따줄게요. 와드 받고 가자. 여기다가 박아주고. 대포는 먹고 싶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쉔 죽어도 잡기만 저거 잡기만 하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망했는데? 죽어버렸어. 하하, 안 좋은데. 쉔 씨에스가 삼 렙에 여섯 개, 일곱 개? 많이 안 좋다. 이거 먹으면 렙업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깝다. 아, 이게 안 죽네. 와. 레드 한번 빼먹을 수 있나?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런 빅토르 잘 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유리해졌는데? 레드 버프 빨로 체력 회복한 다음에 진짜 한번 죽이러 가볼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노플? 그럼 잡아줄게. 아 그래, 한국인들이랑 게임을 해야 이렇게 의사소통도 되고, 어? 잘하는 사람도 많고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 있나? 나이스. 내 킬 누구한테 들어갔지? 아, 빅토르 팔백 원 먹었어. 빅토르 되게 잘 크고 있네 이거. 아 이런.
포탑을
아 팔백 원 먹었어. 빅토르 코어 나오겠는데? 내가 오 킬인데 빅토르보다 별로 잘 큰 느낌이 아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 녀석! 풀콩을 다 쳐맞으면 죽어야지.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아요. Fucking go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이득 많이 받구만. 빅토르 풀 없을 때 계속 죽여버리고죠? 빅토르 죽이면 질 것 같지가 않은데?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아트다. 아, 아까워. 저게 안 죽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얘 노플이잖아 근데. 노틸러스. 노틸러스 온다. 아, 개 아깝네. 이퀄을 좀 신중하게 쓸걸. 아, 나는 그 저기 빅토르가 내 위치를 파악 못하고 뒷무빙 치면서 이쪽으로 도망가려고 할 줄 알았는데 시야를 보여주면서 이퀄을 깔았나 보네. 보여주기 전에 깔았어야 되는데.
파괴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화신.
좋습니다.
전설의 더블 킬.
나이스. 그래, 이렇게 유리할 때 팍팍 굴려서 끝내야 돼. 비벼주면 역전당한다 이거.
전설의 추격.
야호! 꽁킬이죠? 상대 빅토르 불러서 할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여기! <laughs> 바보 같은 녀석. 좋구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 렙 지렸다. 아, 쉔이 일 렙에 잘했어. 그리고 저도 좀 대처가 그 이후로 진짜 잘 돌아다니기도 했고. 좋아요. 올라가자. 제가 하면 되나? 올라가야지. 음.